한국이 조기경보기 독자 개발을 발표했다. 삼백육십 도 모드에서 최대 칠백사십 킬로미터 탐지가 화제다. 한국은 미국, 스웨덴, 이스라엘의 기술을 거부했다. K방산의 자신감이 세계를 놀라게 했다. 조기경보기는 현대 공군의 핵심 자산이다. 하늘에서 적기를 탐지하며 전장을 지휘한다. 한국 공군은 이칠삼칠 피스아이 사 대를 운용 중이다. 이천이십이 년 추가 도입이 결정되었다. 독자 개발은 K방산의 새 이정표다. 한국은 글로벌 방산시장의 강자로 떠올랐다. 한국의 조기경보기는 삼백육십 도 탐지가 가능하다. 최대 칠백사십 킬로미터의 탐지거리를 자랑한다. 이는 기존 이칠삼칠의 MESA 레이더와 동급이다. 집중조사 모드는 삼십 도로 칠백사십 킬로미터를 커버한다. 개발은 케이에이아이와 한화시스템이 주도한다. 엘아이지 넥스원도 레이더 기술을 제공한다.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삼 년 시작되었다. 이천삼십 년 시험 비행이 목표다. 한국은 미국의 이세븐 기술을 검토했다. 그러나 독자 개발로 방향을 틀었다. 스웨덴 사브이 글로벌아이는 알오씨를 충족하지 못했다. 탐지거리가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부족했다. 이스라엘 아이에이아이의 지오오공도 거부되었다. 전후방 감시 능력이 한국의 기준에 미달했다. 한국 공군의 알오씨는 엄격하다. 삼백육십 도 및 전후방 감시를 필수로 요구한다. 이칠삼칠은 이를 충족했지만 비용이 문제였다. 일 대당 일조 원에 달한다. 한국은 독자 개발로 비용을 절감한다. 기술 자립도 목표로 삼았다. 이천이십이 년 에스비에스는 독자 개발 가능성을 보도했다. 천궁 아이아이 수출이 자신감을 심어줬다. 정부는 레이더 기술이 충분하다 고 밝혔다. 요격체계와 정찰위성 개발이 뒷받침했다. 케이에이아이는 보잉 칠백삼십칠에서 칠백 기반 기체를 설계한다. MESA 레이더를 대체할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한다. 한화시스템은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를 개발한다. 삼백육십 도 탐지와 집중 감시를 지원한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잉크 십육 데이터링크를 통합한다. 전술정보 공유를 강화한다. 프로젝트 예산은 삼조 원으로 추정된다. 사 대 생산이 목표다. 한국은 이천삼십일 년까지 팔 대 체제를 구축한다. 북한의 위협을 샅샅이 감시한다. 이칠삼칠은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이 년 도입되었다. 북한 탄도미사일 궤적 추적에 성공했다. 하지만 사 대로는 부족하다. 한반도 상공을 스물네 시간 감시하려면 추가 기체가 필요하다. 독자 개발은 이 간극을 메운다. K방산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린다. 미국은 이세븐 사 대 판매를 승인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조 칠천억 원 규모였다.
그러나 한국은 이를 거부했다. 독자 개발로 기술 주권을 확보하려 했다. 스웨덴 사브는 글로벌아이로 경쟁했다. 유에이이에 사대를 납품한 실적이 있다. 하지만 삼백육십 도 감시 능력이 약했다. 한국 공군의 알오씨를 충족하지 못했다. 아이에이아이의 지오오공은 삼백육십 도 탐지가 가능했다. 그러나 탐지거리가 삼백칠십 킬로미터로 짧았다. 한국은 알오씨를 양보할 수 없다 고 밝혔다. 작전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삼았다. 독자 개발은 이천이십이 년 방위산업추진위원회에서 결정되었다. 이공이삼 년부터 본격화되었다. 케이에이아이는 백두 정찰기 개발 경험을 활용한다. 프랑스 다쏘 제트기를 개조한 노하우다. 한화 시스템은 천궁 아이아이 레이더 기술을 응용한다. 고성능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완성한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백두 프로젝트의 정보 수집 기술을 제공한다. 데이터링크 통합을 책임진다. 프로젝트는 국내 백여 개 기업이 참여한다. 중소기업의 기술력도 결집된다. 개발 기체는 칠백삼십칠에서 칠백 동체를 기반으로 한다. 국산 부품 비율은 칠십 퍼센트를 목표로 한다. 레이더는 토페트 구조를 채택한다. 전후방 감시를 강화한 설계다. 삼백육십 도 모드에서는 사백팔십일 킬로미터를 탐지한다. 집중조사 모드에서는 칠백사십 킬로미터를 커버한다. 승무원은 조종사 이에서 네 명과 통제사 열 명이다. 임무 시간에 따라 조정된다. 기체는 공중급유를 지원한다. 항속거리는 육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이다. 최고 속도는 시속 팔백오십삼 킬로미터다. 상승 고도는 십이 점 오 킬로미터로 설계되었다. 북한의 저고도 침투를 탐지한다. 스텔스기와 탄도미사일도 추적한다. 케이에이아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조기경보기를 만든다 고 밝혔다. 글로벌 시장 진출도 노린다. 한화 시스템은 레이더는 이세븐을 초월한다 고 자신했다. 정비성과 신뢰성을 높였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잉크 십육은 나토와 호환된다 고 말했다. 국제작전도 가능하다. 독자 개발은 경제적 효과를 낳는다. 이만 개 일자리 창출이 예상된다. 방산 수출은 이천이십사 년 이백억 달러를 돌파했다. 조기경보기는 새 성장 동력이다. 한국은 터키, 호주와 협력을 검토했다. 그러나 기술 이전은 제한했다. 미국의 이세븐은 나토와 미 공군이 선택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십육 대가 배치된다. 한국은 이를 참고했지만 독자 노선을 고수했다. 기술 자립이 우선이었다. 스웨덴은 기술 이전을 제안했다. 그러나 알오씨 미달로 탈락했다. 아이에이아이는 저비용을 강조했다. 하지만 탐지거리 부족으로 배제되었다. X에서 한국의 독자 개발은 K방산의 쾌거라 평가되었다. 글로벌 팬덤이 응원했다. 일본은 한국의 발표를 주시한다. 한일 방산 협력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한국은 기술 유출을 막겠다 고 밝혔다. 독자 개발은 국가 안보의 핵심이다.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칠 년 프로토타입을 공개한다. 이천삼십 년 시험 비행이 시작된다. 케이에이아이는 글로벌 표준을 제시한다 고 말했다. 이세븐을 넘어서는 성능을 약속했다. 한화 시스템은 레이더는 혁신적이라 밝혔다. 전력 소비를 삼십 퍼센트 줄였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데이터링크는 미래전장의 최적이라고 말했다. 에이아이 연동도 준비한다. 조기경보기는 한반도 방어를 강화한다. 북한의 미사일 위협을 차단한다. 이천이십사 년 북한은 조기경보기를 공개했다. 그러나 성능은 미흡하다. 한국의 기체는 이를 압도한다. 탐지거리와 정밀도가 월등하다. 독자 개발은 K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높인다. 인도, 유에이이가 관심을 보였다. 인도는 에이 삼이공 기반 조기경보기를 개발 중이다. 한국과 협력을 희망한다. 유에이이는 사브이 글로벌아이를 운용한다. 한국의 기체로 교체를 검토한다. 한국은 수출은 신중히 결정한다. 고 밝혔다. 기술 보호가 우선이다. X에서 한국 조기경보기는 게임 체인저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글로벌 주목도가 높다. 프로젝트는 이천삼십오 년 완성된다. 팔 대 체제로 한반도를 지킨다. 한국 공군은 전장은 우리가 지배한다. 고 밝혔다. 조기경보기는 그 핵심이다. K방산은 에프에이 오십, 케이 나인 자주포로 증명되었다. 조기경보기는 새 전설을 쓴다. 독자 개발은 한국의 자신감이다. 세계 방산시장의 판도를 바꾼다.